네, 두 번째 질문 CMDY3MQ님의 이제 질문인데요. 일단 질문을 이제 너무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laughs> 왜냐면 질문을 안 하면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좀 막연하기 때문에 약간 지금 이 영상이 좀 뜸해진 거거든요. 물론 시간도 없었긴 했지만, 자, 두 번째 질문 악연이에요. 사람과 사람 간의 감정이 생기면 카르마가 되고 나중에 다시 그 감정을 돌려주는 관계가 되거나 서로 안 좋은 의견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을까요? 카르마라는 거는 존재합니다. 저도 그 카르마 덕분에 더 깊고 넓게 깨닫게 되긴 했어요. 그리고 저는 바로바로 이 카르마가 생기는 거는 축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이 바로바로 이제 그 인과응보를 경험하면 사람이 좀 달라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기는데, 죄를 지었는데 대가를 안 치르면 나중에는 그게 죄인지도 이제 인지를 못하게 되거든요. 지옥 가는 거의 확정 티켓을 이제 스스로 발권한 거죠. 자, 사람과 사람 간에 이제 악연으로 끝난 경우가 있는데, 그 감정을 돌려주는 관계가 돼서 서로 안 좋은 의견이 악연이 된다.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극복하는 건 굉장히 쉬워요, 여러분. 악연 인연, 이거 극복하는 것 굉장히 쉽습니다. 단순하고 간단해요. 뭐냐면 망각이에요. 그 사람 존재 자체를 잊어버리시고 그 사람과 있었던 일을 다 지워버리고 심지어 감정마저도 지워서 그 사람을 생각 떠올려도 화가 안 나는 자기 마음을 컨트롤하시면, 감정 정리하시면 악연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 자체를 아예 그냥 여러분들을 기억에서 지워버리시면 그러면은 악연은 존재하지 않게 돼요. 자, 예를 들어서 강간 피해자, 가해자, 그리고 학교 폭력 가해자나 피해자 등등 그 전생에 괴롭혔거나 고통을 줬기 때문에 똑같이 당하는 거냐? 아닙니다, 여러분. 아니에요. 이게 원죄론에서 비롯된 그 믿음이에요. 오늘 질문 정말 퀄리티가 되게 높습니다. 하고 싶었던 얘기, 또 많은 분들이 고통 착각하고 계시는 부분에 대해서 질문해 주셔가지고 되게 이제 감사함을 느끼는데요. 여러분들이 어떤 강간 피해자가 되거나, 그다음에 학교 폭력의 피해자가 되거나 또는 가해자나 되는 경우가 전생에 어떤 피해자가 가해자한테 그 전생에 괴롭히기 때문에 지금 생에서는 그 돌려받는 거 아니냐, 그렇게 믿을 수도 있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 삶은 복수의 기회를 주는 삶이 아니에요.
근데 한 가지 오히려 더 반대라고 보시면 돼요. 전생의 가해자가 또 이번 생에서도 가해자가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전생의 가해자가 이번 생의 피해자가 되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전생의 가해자는 이번 생에서도 가해자인 경우가 많아요. 그 가해자가 안 되는 게 이제 올바른 선택인데 이상하게 관성의 법칙이 있어서 그런지 전생에 가해자였던 놈이 죽고 나서 대가를 치르고 나서 다시 또 환생할 기회를 얻어요. 그러면은 이제 가해자가 안 되면 되는데 이 그놈의 버릇을 못 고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또 자기도 모르게 죄를 지어요. 이게 굉장히 많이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떤 피해를 보셨다면 내가 전생에 뭐 잘못한 게 있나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잘못된 믿음입니다. 그거는 그 기독교나 천주교나 이 불교나 이렇게서 받는 대중에 대한 어떤 통제, 사회 질서 유지적 그런 기능을 강화하기 위해서 대중한테 종교적 세뇌를 시키거든요. 그거는 정치적인 목적도 있고 또 소수가 다수를 지배하는 이 상황에서 다수를 하여금 죄책감을 심어줘서 저항하지 못하게끔 하는 거를 현상 유지를 위한 정치적, 사회적 질서라고 해석되는 그런 관점에서 종교를 독려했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어떤 잘못을 해서 이번에 뭐 당하거나 그런 게 아닙니다. 그러면은 이제 왜 피해를 당하느냐? 그게 여러분들의 극복 과제가 되는 거예요. 전생에도 여러분들 똑같이 당했을 거예요. 그거를 이겨내기 위해서 다시 태어나신 거거든요. 그거를 이겨낼 때 이제 여러분의 영혼이 더 강해지는 거기 때문에 피해자가 되면 마음을 더 굳게 먹고 내가 이거를 이겨내면 뭐 신적인 존재는 아니지만 굉장히 영혼이 강화되고 업그레이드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두려워하지 마라. 제가 전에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하고 싶은 거 다 하라고 이제 쇼츠 올린 적이 있어요. 여러분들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남의 눈치 보지 말지 마요. 남의 눈치나 판단을 생각하지 말고 하라. 노래 부르고 싶으면 노래 부르고 춤추고 싶으면 춤추고 옆에서 뭐 못하네, 뭐 돼지 같네, 춤도 더럽게 못 추네 비아냥거려도 신경 쓰지 마세요. 여러분들을 평가절하하고 비판하고 깎아내린 사람들이 여러분들 인생에 도움이 안 되잖아요. 10원 한 장 안 주죠? 10원 한 장 안 주고 도움을 안 주면 그 사람들 지워버리세요. 여러분 삶에서. 도움이 안 되면 버리고 도움이 되면 거두고 쓰면 다 삼키고 쓰면은 뱉고 달면 삼키면 돼요. 정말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 달게 느껴지는 거는 나한테 이롭기 때문에 삼키는 거고 쓰고 고통스러우면 버리시면 돼요. 괜히 그것 때문에 고통 받으실 필요 없는데 대신 그마저도 극복하시면 영적인 성장이 굉장히 폭풍적으로 일어난다. 이렇게 보시고요. 내가 선한 의도로 요거 질문이 좀 길어서 요것도 이제 자르고 갈게요.